안녕하세요, 이인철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유인경 기자님 모시고 또 재미있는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한국경제신문에 법알못이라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매주 이제 코너가 있는데 거기 재미있는 사례 약간 각색해서 또 저희가 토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네.
예, 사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아내 A씨는 결혼 후 전업주부로 가사일과 자녀 양육에 집중하고 싶은데 남편과 시가에서 맞벌이를 강요한다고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혼자 벌어서는 힘들다면서 다른 맞벌이 부부들처럼 같이 일하면서 돈도 더 많이 벌자며 맞벌이를 강권했습니다. 아내가 어렵게 직장을 구하게 되었는데 일이 바빠서 늦게 퇴근하는 경우가 다반사였습니다. 아이도 유별나서 어린이집에 맡기기 어려운데 양가 친정 부모님은 모두 일을 하셔서 아이를 돌봐줄 수 없고 시어머니는 집에 계시지만 아이를 돌볼 의사가 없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불안정한 상황에서 남편은 집안일과 육아는 나 몰라라 하면서 일을 더 열심히 해서 돈을 더 벌어오라고 합니다.
음.
아니 이거 남 일 같지 않겠어요? 우리 기자님도 계속 일을 하신 거 아닙니까?
네.
그럼 처음부터 그럼 결혼하자마자 일을 계속 하신 거예요?
저는 기자 생활 중에 처음 봐서 제 남편이랑 결혼하고 임신하고 이제 그만둬서 3년간 전업주부로 일을 하다가 됐는데요.
아, 음,
사실은 한 번도 직장 생활해 보지 않은 여성에게 혼자 가장이 짊어진 무게가 너무 심하니 맞벌이를 요구해서 고민하는 여성들이 있기는 해요.
네, 네, 예, 꽤 있더라고요.
네.
네.
맞벌이 할 수 있으면 좋죠.
음,
누군가가 아이를 잘 케어해주고 남편도 더불어서 육아를 해주면 아름다운데 이 경우에는 시어머니도 못 돌봐줘.
음, 음, 예, 그러니까요.
아이도 나 몰라라. 그때 돈만 벌어왔으면 좋겠어. 라고 하며 이기주의의 결정체인 것 같아서 얼마나 속상하면 여기 사연을 했겠어요.
네, 음. 그럼 기자님도 이제 따님이 계시는데 맞벌이를 권유하시겠어요? 아니면 조금 그래도 직장생활 하는 것보다는 조금 편할 수 있잖아요?
저는 제 딸에게는 계속 일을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일을 계속 해라.
예, 꼭 맞벌이라는 게 돈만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몰랐던 능력도 개발할 수도 있는 건데 그러나 아직까지도 우리가 너무나 양성평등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이 양육에 관해서는 너무나 엄마에게 의존을 하니 그렇죠.
능력 개발. 다 의존하죠. 그러니까 맞벌이를 해도 아이 양육은 엄마, 안 해도 엄마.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혼을 하시고 안 하시고 본인의 문제겠으나 그냥 억울해 분해라는 차원이 아니라 시댁에도 알리고 남편에게도 왜 나더러 다 하라 그래.
네. 음. 네.
그런데 그걸 화내고 흥분해서 차원이 아니라 부당하다.
네. 네. 네.
좀 이렇게 도와줬으면 좋겠다.
네.
이런 얘기를 몇 번 해도 못 알아들으면 그때는 이인철 변호사님 찾아오셔서 예, 이제 어떻게 할까요?
<laughs> 그때는 이혼해.
재산은 제가 기업인데 어떻게 해야 되며 양육권의 경우에 어떻게 할까요를 물어보신 다음에 결정할 일이지 처음부터 확인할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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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요, 직장 생활하면 또 힘들 때가 많고 집에 또 아이가 크다 보면 아, 내가 차라리 아이 양육에 조금 더 집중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또 하시는 분이 많을 거 아닙니까? 그런 분들에게 어떤 말씀 해주고 싶어요?
근데 자기가 제일 좋고 가정에 있을 때 행복하고 그런 분은 당연히 전업주부 하셔야죠. 요새는 전업주부, 취업주부라는 얘기를 안 쓰고 사회주부와 그냥 주부로 나눌 뿐이에요.
음. 아, 사회주부와 주부.
네, 저는 사회주부죠.
아, 그러네요.
네네.
예.
근데 100년을 살아야 되는데 누구 엄마로서만 삶을 마무리할 수는 없고 내가 정말 뼈를 깎아서 뒷바라지 한들 자식이 저한테 효도해 주리란 보장도 없으며 제 딸도 저 회사 다닐 때 신문사 다닐 때는 맨날 신문사 끊으라고 신문이 아니거든요.
사회주부. 네. 그니까. 아, 맞아요. 예.
근데 신문사 끊으라고 했는데 그때마다 혀를 깨물고 이제 참았는데요.
예. 잘하셨네, 그래.
본인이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해요. 엄마 친구 엄마들 중에 정말 모녀 관계가 좋은데 30이 넘고 보니 대화가 안 통한다는 거예요.
음.
사회생활에 대한 고민을 얘기하면 아유 일이 뭐가 힘들어 그냥 다녀 다녀 이러든가 아니면 뭐 때려쳐 이런 얘기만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엄마도 다녀서 힘든 적도 많았는데 뭐 요건 요거만 넘기면 돼. 너 잘하고 있어 라고 해서 엄마 직장 다니는 엄마가 되려면 꽤 오랜 시간은 걸렸어요.
음. 네.
제 딸도 20살 넘고 나서야 우리 엄마 괜찮다 그랬지 그 전까지는 엉터리방터리 엄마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본인의 캐리어만이 아니라 좋은 자식과의 관계를 위해서라도 일을 지금 현재 하시는 분이나 새로 시작하신 분들은 일이 그렇게 의미 없는 일은 아니라는 것, 꼭 돈벌이 수단만은 아니라는 것, 남편하고 전혀 이 소통이 안 된다 그러면 그때는 뭐 말해보셔야 되죠.
그렇죠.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예.
그럼 주변에 뭐 친구분이라든지 후배분들 전업주부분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많죠. 전업주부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그러면은 이 자녀를 다 키워놓고 아 뭔가 좀 허전하다, 이제 일을 하고 싶다 이런 분도 계신가요?
예전에 뭐 빈둥지 증후군이라고 해서 아이가 군대만 가도 뭐 울고불고 하던 친구가 많은데 최근에는 이들이 더 바빠요.
네. 네.
문화센터 다녀, 헬스 다녀, 돈 좀 있는 애들은 골프 가, 여행 가, 뭐 맛집 다녀야 돼.
<laughs> 맞아요. 그동안 또 네트워크 형성 뭐, 예, 예,
그리고 훨씬 더 미용이라든가 뭐 건강에도 신경을 써서 본인을 투자하려는 방법들이 너무나 이렇게 다양한 정보원이 많아서요.
예, 그렇죠. 아, 그렇죠. 아무래도 시간이 많이. 음,
그렇게 공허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렇구나.
네, 단 교우 관계가 좋은 사람에 한해서만 그렇다는 거죠.
어. 음.
네.
근데 그럼 맞벌이 분은 저는 이제 원더우먼이라고 표현하는데 직장 생활도 잘해야 되고 집에 가면 또 살림도 해야 되고 심지어 남편이 또 오면은 남편하고 똑같이 일하는데 남편도 밥도 차려야 되고 아이도 다 키워야 되고 어떻게 원더우먼을 요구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원더우먼, 슈퍼우먼이라고 하죠.
네.
뭐 슈퍼를 자주 간다고 슈퍼우먼 아니잖아요.
<laughs> 네네.
그럴 땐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최선을 다한다라는 말은 거짓말 같아요.
네. 음.
제가 최선을 다해도 남들이 볼 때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 느끼기 때문에 저한테 최적화된 상태가 무엇인가.
아, 최적화된 상태.
요새 뭐 워라밸 그래서 work life balance를 하라는데 균형 못 맞춰요.
그건 뭐예요? 네. 네. 네.
균형 못 맞춰요. 왜? 제가 직장이랑 가정에서 보낸 시간을 똑같이 하면 누가 직장에서 월급 줘요.
네. 그렇죠.
내가 아이를 8시간 돌보는데 직장은 10시간을 일해야 월급을 줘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때 작은 시간, 짧은 시간 동안에 내가 얼마나 애한테 사랑한다고 마고세뇌를 시킬 수 있나.
음.
그리고 저번 프로에서 이 변호사님은 절대 갖고 싶으면 안 먹는다 그랬지만 애들한테 좀 줘도 돼요.
음. <laughs> 예.
<laughs> 40 넘어서도 식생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적절히 먹이고 그냥 너 믿는다 뭐 이래야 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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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은 엄마, 훌륭한 아내, 현모양처가 요새 뭐 누가 밥 잘 차려주는 엄마가 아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아내도 뭐 여보 마즙 깔아놨어요 드세요 이게 아니라 그냥 나 보너스 받았는데 차 바꿔 탁 던져주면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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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남편도 저 강의 갈 때마다 그렇게 행복해하고 있어요.
어찌됐든 그래도 저는 정말 맞벌이 하시는 우리 여성 유 기자님 같은 분 뭐 존경스러운 게 어찌됐건 그래도 말씀을 그렇게 하는데 굉장히 또 집에 신경을 많이 쓰시고 잘하셨을 것 같아요.
그렇지는 않은 게 저는 집에 오면 기자인 척 했고요.
네. <laughs> 그래요?
<laughs> 회사 나가면 아줌마인 척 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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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기자들 뿐이기 때문에 주부들이 갖고 있는 관심사를 몰라서 이거 이런 게 요새 주부들 트렌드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집에 오면 이거 기사 써야 되겠다.
예. 네. 아, 트렌드다. 아, 그렇죠. 많이 도움이 되겠네.
저 텔레비 저 프로 드라마 봐야 돼. TV평 써야 돼. 뭐 이렇게 해서 저를 가장 편안하게 만들 수 있는.
네.
근데 저처럼 사실 감각이 둔하거나 뻔뻔하거나 하기가 무척 어려워요.
음.
많은 여성들이 너무 천사 같은데 천사는 그냥 하늘에나 보내시고 가끔 스스로를 위해서 약간 이기적이 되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근데 이런 법을 좀 만들고 싶어요. 이제 그 우리 상속법에 보면은 효자를 더 우대하는 그 기여분 제도가 있거든요.
네. 맞아요.
예. 근데 이혼에서는 사실 맞벌이나 전업주부나 비슷해요. 재산 분할도 거의 약간 더 나오는데 살짝 더 나오는데 그러지 말고 정말로 맞벌이 분 같이 정말로 기여를 많이 한 사람은 확 기여도를 높여야지.
진짜? 아. 음. 음.
또 아무래도 그 보람이 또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희생한 또 대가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법을 좀 만들고 싶다.
음.
우리 맞벌이 분은 좀 우대하는 그런 법이 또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게요. 적극 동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이번 시간에는 또 맞벌이 우리 부부의 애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재미있는 내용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